진짜?
열린다. 무기를 준비하라. 굴복자가 이런 기분이겠다. 마음껏 즐기라.
어, 뭐야, 뭐야.
저기 뭐 하는 거지?
어! 루이지님 나 죽였어. 너? 아, 미치겠다고! 진짜!
수호자팀을 전멸시켰어.
랩이 얼마나 잘 가나 봅시다. <laughs> 랩이 <laughs> 놀이기구 타네. 랩이 터지겠다 저거.
야 이거.
<laughs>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미치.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굴복자, 굴복자. 저 낙하물.
낙하물 모르셨습니까? 아!
아, 한 번 더 내려왔어? <laughs> 모르셨습니까?
어, 나 세 번째는 몰랐는데?
모르셨습니까?
아, 몰랐는데요?
아, 오랜만에 와도 감 안 죽었네.
뭐냐? 링 뭐냐? 뭐야? <laughs>
나는 봤다.
안 돼! 안 돼! 잘못했어요! 안 그럴게요! 아!
아, 업보구연?
뭐야. 착하게 살아야 돼.
아.
어휴, 골빈년.
진짜.
바로 가죠.
쏙똑쏙똑! 빵!
고고고고!
빵!
빵.
오, 뭐야. 시체 떠오른다. 뭐지? 뭐지? <laughs>
일단 이장 그거 퀘스트하러 갈 사람.
아, 반팔이야.
야, 씨. 스펙트럼 잘랐다.
아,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.
나 예약이잖아. 힘들게 성공.